집중. 일단 우리가 원래 보통 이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풀지. 잘 봐. F의 알파라는 게 0 되는 거고 베타가 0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괄호 안쪽이 알파가 되거나 베타가 됐을 때 근이 될 거야. 그럼 우리가 여기는 이 부분이라는 게 알파 되거나 베타 됐을 때 x를 구하면 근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알파라면 정리할게. 얘라는 건 3 빼기 알파분의 2 이게 x 되니까 이 근이라고. 그러면 이게 한 근이고 나머지 한 근이라는 게 3 빼기 베타 되는 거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해주면 정답이거든. 근데 서술형 쓸 때는 이렇게 쓰면 안 돼. 사실 틀린 풀이 나지만 내가 일부 학교 쌤한테 물어봤거든. 이렇게 써도 맞다고 하는 쌤도 있지만 교과서대로 써야 된다는 쌤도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안 풀 거야. 이 풀이가 틀린 건 아니야. 오해하면 안 돼. 어떻게 풀 거냐면 그냥 무식하게 풀어야지 지금. 봐봐, 집중. 기본적으로 잘 들어. 봤을 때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써야 돼 먼저. 아, 이렇게 하자 얘들아. 먼저 fx라는 걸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써야 돼. 쓴 다음에 a의 x제곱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합이 마이너스이고 곱이 1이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2x 2, 아니 다시 한번 ax제곱 그 다음에 2ax 그 다음에 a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. 좀 힘들지만 이렇게 써야 돼. 근데 여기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조건 이라는 건 a가 0이 아니다. 당연히 최고차 계수가 0이 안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무식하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대입해줘야 돼. 그럼 보자. 마이너스 2x 플러스 3입니다. 대입할게 얘들아. 대입해주면 그대로 대입해. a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거 제곱 2a 되는 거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3 플러스 a 이렇게 써야 돼. 그러면 이거를 샥샥샥 정리하면 뭐가 나오겠지? a에다가 제일 끝에 정리한 게 4x제곱 나올 거야. 4x제곱이고 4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4 나올 거야. 16 나오겠네. 16. 잘 봐. 여기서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틀린다 했어. Fx라는 건 이렇게 쓴 다음에 바로 적어야지. 4의 ax제곱 마이너스 16 ax 플러스 16 a는 0. 이거 적분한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 의해 적어주시고 두 근의 곱이라는 건 4a분의 16a 되는 거니까 4가 바로 정답이지. 여기서도 너희들이 만약에 알파, 베타 이런 표현 쓰면 틀려. 왜냐면 이 문제에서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이렇게 명시해 놨기 때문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 표현하면 틀리는 거라고. 표현상 조심해야지. 그렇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게 되는 거다. 특히 얘들아 제발 2차 방정식을 구해야 하면 는영을 꼭 붙여야 한다. 알겠지? 안 붙이면 틀리는 거야. 그렇게 틀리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강조를 했습니다. 질문? 그래. 다시 보고 있어. 민재야 찍어줘.